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대남의 우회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또 기쁜 소식이 있어서 전달을 드리게 됐습니다. 라이브 방송 킬 때마다 기쁜 소식이 있으면 저도 이 소식을 전달드릴 수 있다 보니까 더 감사하고 기쁜 마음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여론조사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왔고 또 김현지 이슈 관련해서도 여론조사 한 게 있는데 거기서도 상당히 긍정적인 답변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 한번 말씀드리고자 하고요. 또 얼마 전에 장동혁 당대표와 김민수 최고위원이 윤석열 대통령을 면회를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말에 너무 기쁜 나머지 비록 스튜디오는 아니었지만 이렇게 방구석 라이브를 했는데 보신 분들은 뭐 아실 거예요. 보신 분들 아주 그때 같이 기뻐하고 좋아했는데 제가 그때 기뻐했던 것은 그냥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목소리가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고 있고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 또 면회를 갔다 왔는데 이렇게 여론조사들도 좋게 나오다 보니까 상당히 기뻤어요. 그래야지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 석방도 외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이나 쇼츠를 위주로 하긴 하지만 라이브 방송에는 이렇게 또 허심탄회하게 저의 이야기도 하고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목소리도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김현지 이슈가 계속 터지다 보니까 여론상에서도 우리가 우위를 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김현지 안 다룰 수가 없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재명과 사법부 관련된 이슈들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준비한 PPT들 보시고 주요한 내용들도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여론상에서 상당히 뒤처지고 있었는데 올라왔다라는 거. 그리고 장동혁 당대표가 그래도 뭐 지난 당대표랑은 비교할 수도 없죠. 뭐 한동훈 때랑은 완전 다른데 전당대회 흐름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많이 반영이 됐다고 봅니다. 왜? 한동훈과 확실하게 선을 긋고 나서 당대표가 됐으니 이젠 한동훈이 목소리 낼 겨를과 공간도 없다라는 것이고 앞으로 내려고 했을 때 확실하게 처단을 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여론조사 이거 결과 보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세대별로 어떤 여론조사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더불어민주당을 역전한 여론조사가 나왔다라는 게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그리고 조국혁신당이 있긴 한데 사실 크게 개의치 않아도 됩니다. 일단은 민주당과 국민의힘 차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앞장섰다라는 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면회 갔다 왔는데 그렇게 떨어지지도 않고 애초에 장동혁 당대표가 당선된 의미 자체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잘한 일 가지고서 온갖 공격이 있었어요. 민주당이 발작 일으키면서 공격한다? 잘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인 무비자 입국 관련해서도 공격하니까 뭐라고 해요? 아, 윤석열 대통령 탓이라 그러죠? 캄보디아 이번에 대사도 임명 제대로 안 돼 있었고 대처 못한 것에 대해서 뭐라 하니까 또 뭐라 그래요? 윤석열 대통령 탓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지금 잘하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막 윤석열 대통령 이름 거들먹거리면서 공격한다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면회 갔다 온 장동혁 당대표를 향해서 이렇게 뭐 이재명을 조롱한 것이다. 아니 그러면 범죄자가 조롱을 모든 범죄라고 그럴 순 없지만 범죄자가 대통령 된 것은 조롱 그 이상으로 저는 부끄러운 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장동혁 당대표 같은 경우에는 한겨레 신문에서도 막 욕을 먹고 경향신문에서도 욕을 먹고 했는데, 결과론적으로 중요한 것은 역전 신호탄이 올라왔다라는 것이고 쭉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정당 지지도도 지역별로 봤을 때 이제 지방선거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여기서도 좀 압도적으로 이겼으면 좋겠는데 일단 대구, 경북은 확실하게 가져가야 되고, 또 하나는 부울경도 가져와야 되고, 강원도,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가져와야 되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충청 지역에서 생각보다 높게 나왔어요. 그리고 서울에서도 가능하면은 이기면 좋겠지만 요 부분이 이제 살짝 불안불안하긴 합니다. 인천 경기야 뭐 원래부터가 약간 좀 치우쳐져 있었고, 근데 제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전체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는 건, 아 그래도 장동혁 당대표가 윤석열 대통령 지키고자 하는 목소리, 그리고 한동훈과 같은 배신자를 쳐내는 목소리를 확실하게 냈을 때 이기고 있다, 올라왔다라는 게 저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연령대 지지도를 봤을 때도 20대 보세요. 20대. 근데 이제 10대는 더 할 거라니까요. 제가 요즘에 유튜브 외에도 SNS 활동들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10대들 사이에서 중국인 싫어하는 목소리, 뭐 온갖 뭐 좌파들이 하는 짓거리들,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낱낱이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10대가 20대가 되고 투표권을 가졌을 때 저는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의 70대, 60대 분들이 보수를 지지하시는 분들이 진짜 무병장수하셔서 반드시 투표장에 본투표로 같이 나가고 독려하고 하다 보면 승리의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느낀 것은 뭐냐면 40대, 50대는 절대 안 바뀌었다. 근데 지금 유일하게 기대를 걸 수 있는 것은 이제 20대, 30대 그리고 기존의 보수를 지지하셨던 분들, 앞으로 10대가 투표권을 얻었을 때 그 상황도 기대해 볼 만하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여론조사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 김현지 같은 경우에 국정감사 출석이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느냐에 있어서도 국민의 61%가 김현지 출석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지금 김현지가 진짜 나와야 되는 게 김용 재판 관련해서도 수사 상황을 전달한 게 밝혀졌고, 또 하나는 이화영 요구로 서명해가지고 또 이화영 변호인단에도 개입했던 게 밝혀졌고, 그래서 봤어요. 아, 출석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정당별로 어떻게 되는가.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는 10명 중 4명이, 무려 4명. 이거 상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찐 개딸들 제외하고는 야, 그래도 김현지 밝혀야 된다라고 상식적이면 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국민의힘 지지층 안에서는 10명 중 9명이 출석 필요라고 했는데 나머지 1명은 뭐지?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 김현지 출석 필요로 하시죠? 출석 필요하시는 분들은 숫자 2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번 <laughs> 지방선거 때도 우리가 2번으로 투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필요하다고 느끼고 그런 부분들을 계속 알리고 있거든요. 영상을 통해 가지고. 또 하나는 조국혁신당에서도 민주당보다 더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61.4%가 김현지는 나와야 된다라고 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김현지가 압박을 받고 있고 그것이 여론조사로서도 더불어민주당도 압박을 받고 이재명도 점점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게 저는 상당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재명 사법독재 관련해서인데, 일단은 오늘 나경원 의원이 한 메시지가 있거든요. 그것도 김현지 관련해서 이것도 좀 꽤나 충격적이었어가지고 이 영상도 한번 시청하고 가시겠습니다. 자, 한번 틀어드릴게요. 이것도 아주 주요 장면이에요. 주요 장면. 이재명의 친형과의 관계도 드러나는.
김현지 실장 반드시 불러야 됩니다. 왜냐? 저희가 지난번에 국정감사장에서 이화영 변호사하고 관련 이화영의 변호사를 사임시킨 거 나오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실장은 한마디로 이 피보다 진한 가족 공동체 아닌가. 여러분, 영화 아수라 기억날 겁니다. 안남시장 박성배의 뒤처리, 험한 일 뒷일을 해준 사람이 한도경입니다. 제가 그래서 아수라의 박성배 한도경의 관계가 이재명 김현지의 관계로 치환되는 것 아니냐. 지금 이화영 지사 사건의 변호사를 사임시키고요. 또 보니까 성남시의회 폭동 동영상 요새 인터넷에서 많이 돌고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 굉장히
그렇죠. SNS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그 유튜브 외에도 SNS에서도 난리가 났고 유튜브 안에서도 많은 분들이 시청하셨죠. 막 폭행하고 노트로 내려 찍고 김현지 발 꼬고 있고 팔짱 끼고 있고 이재명은 서 있고, 이 상하관계가 김현지가 더 위에 있는 듯한 이런 느낌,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밝혀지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론전으로도 흘러갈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나경원 의원이 더 밝힌 것이 있습니다. 판결문 내용을 보고서 끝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충격적입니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뒷일은 다 이 김현지 실장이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성남시의회 그 괴문서 뭐 허위사실 담긴 문자 32,071건까지 또 발송했던 거 잘 아실 겁니다. 성남시 의원들 비난하면서 조금 전에 아마 화면 보시면 얼마나 험하게 성남시 의원들한테 저렇게 멱살 잡고 보면 아우 저희 깜짝 놀랍니다. 그런데 <laughs> 더 중요한 건 또 친형 강제 입원 개입 정황이 있습니다.
이 얘기예요.
이 판결문 보십시오. 자, 이 결국은 친형 강제 입원은 직권남용 미수죄가 없어서, 왜냐하면 강제 입원하라고 했는 시키라고 했는데 보건소장이 말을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미수죄로 끝났는데요. 그때 김현지 실장이 이 판결문에 나옵니다. 김현지 실장이 그 정신과 의사한테 이재선을 만나라고 합니다.
이재선 같은 경우는 이제 이재명 친형의 이름이죠. 이재명의 친형의 이름이 이재선 씨였는데 그 판결문에 딱 적시가 돼 있다는 겁니다. 나경원 의원의 주장은.
강제 입원은 직권남용 미수죄가 없어서, 왜냐하면 강제 입원하라고 했는 시키라고 했는데 보건소장이 말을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미수죄로 끝났는데요. 그때 김현지 실장이 이 판결문에 나옵니다. 김현지 실장이 그 정신과 의사한테 이재선을 만나라고 합니다.
정신과 의사한테 이재명 형을 만나라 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다. 주장이라기보다 그 판결문을 소개하는 거죠. 판결문을 들이보고 들이볼수록, 그리고 이재명 측근들, 이화영, 김용 그 사람들의 변호인단의 말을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김현지란 인물은 빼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번 국정감사에서 왜 이렇게 김현지로 발목 잡냐 그러는데, 그래서 그 결과로 지금 국정감사 때 우리가 국민의힘이 여론조사 역전을 했고, 또 김현지 나오라는 사람들이 60% 가까이 되고, 좌파들 사이에서도 10명 중 4명이 나오라고 하는 거면 나와야지. 근데 이렇게나 아득바득 무조건 못 나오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분명히 있을 거라 보는 거죠.
결국 껌껌이 껌껌이 김현지 실장이 등장합니다. 저는 국정감사에서 불거진 이화영 부지사 사건뿐만 아니라
그래서 요런 나경원 의원의 이야기가 있었고요. 또 이재명이 지금 노리고 있는 것 중 하나는 이렇게 바쁠 동안에 사법독재를 노리고 있는데, 사법부에서도 반응이 그렇게까지 막 탐탁치 않습니다. 또 하나 문형배에서도 목소리가 나왔는데, 문형배도 목소리 냈는데, 일단 중요한 것은 한 의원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송석준 의원이 이재명 정부 기간 중에서도 재판은 언제든지 다시 할 수 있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는 않냐? 불가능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재판 재개를 하면 돼요. 그리고 재판 재개가 돼서 예를 들어서 유죄 판결이 나온다. 대통령직 박탈 60일 이내로 재선거하면 그러면 되는 거지. 이게 법치대로 가자고. 아니 이미 재판 중인 사안에 대해서 재판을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긋난다고 지들이 무소불위 권력이라고 이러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선거에서 지방선거 총선 점점 하나하나씩 이겨나가면 이재명은 하루빨리 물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법관 증원에 대해서도 법원장들이 상당히 경계하는 목소리를 냈고요. 또 하나는 문형배마저도 대법관 증여와 재판 소원 제도 자체가 모순이다. 재판 신속 재판을 위해서 대법관을 늘리자면서 갑자기 사심제와 같은 재판 소원 제도를 만들겠다? 이거는 또 하나의 모순 지점이라고 문형배가 나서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파면시키지를 말았어야지. 이렇게 국가적 혼란이 초래하게 됐는데 예상 못했습니까? 이재명 같은 범죄자가 나라를 다 지금 장악하고 있는데. 그래서 헌재 소장 같은 경우에도 기본권 보호 측면에서 이상적이긴 하지만 해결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임기 중 22명 임명 자체가 상당히 독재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퇴임 후에 이재명 재판 대비하는 것 아니냐. 그래서 이런 우려 사안이 이제 국민의힘 최고위원 회의에서도 또 나왔습니다.
법치가
그래서 이 영상도 한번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많은 사람들의 우려를 나타내는 또 영상이기도 하고 저도 상당히 공감했기 때문에 들어보겠습니다.
깨졌습니다. 권력자 한 명에 의한 인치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법치는 권력자의 자의적 통치를 제한합니다. 권력이나 폭력이 국민을 지배하는 것을 억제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법치가 깨졌습니다. 법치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한 법이 아닌 권력자 이재명 단 한 명을 위한 법이 만들어질 수 있는 나라, 그것이 가능한 나라는 법치국가가 아닙니다.
지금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죠. 뭐 사심제도나 대법관을 늘리는 거, 그리고 제가 볼 때 대법원장을 압박함으로써 다들 아시겠지만 공직선거법에서 유죄취지 파기환송이 나왔던 것을 좀 부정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배임죄를 없앴습니다. 사심제를 만들겠다 합니다. 이재명 스스로 12개의 혐의를 벗어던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법을 초월하는 존재, 법 위에 군림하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어제의 죄악을 벌하지 않는 것은 내일의 죄악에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2017년 이재명의 말입니다. 이재명과 민주당 법치 파괴라는 불의에 사법개혁이라는 정당함을 입히고 있습니다. 불의가 정당함을 입을 때 반드시 큰 재앙이 옵니다.
이재명 정권 의행 합의를 강조하며 행정부와 입법부를 하나로 묶고 사실상 사법부를 종속해야 하는 중국의 민주집중제를 쫓으려는 것이 아니라면 대한민국의 법치 파괴를 즉각 멈추기 바랍니다.
자, 이미 근데 이제 파괴가 되려고 하고 있죠. 민주당에서 실제로 대법관 증원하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대법원을 실제로 찾아가서 추미애나 이런 사람들이 아예 뒤집어 놓지 않았습니까? 이것부터가 일단은 사법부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이 그래도 하나하나 알려져서 다행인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이런 선동에 당하지 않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언론에 속지 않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제 레거시 미디어는 어느 정도 죽었고, 솔직히 언론보다는 많은 분들이 또 유튜브 시청하시기도 하고 유튜브를 더 신뢰하는 경향도 커졌잖아요. 워낙 JTBC, MBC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정권이 누구냐에 따라서 선동당하고 KBS에서도 대놓고 뭐 극우 프레임 씌우고 하고 있으니까. 아, 그리고 하나 공지는 제가 이번 주 이제 일요일 날 부산에 가서 직접 또 연사를 합니다. 거기서 또 올바른 목소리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두 안녕하세요. 예, 우리 들어오신 시청자분들께 제가 설명하느라 인사도 제대로 못했네요. 안녕하세요. 예, 함영애님, 김유진님, 베르나르님, JPL님, 주님과동애님, 김옥자님, 히히히님, 지식인님, 만두님, 알빈님, 에블린님, 강님, 퍼피앤유님, 최순영님. 뉴스 안 보시죠? 방송 안 보신다라고 하시네요. 지식인님도 그렇고 질주본능님도 안녕하시고요. 김은주님 스튜디오 라이브 좋아요. 제가 그 주말에, 지난 주말에 그 집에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면회 소식 들렸을 때 그때 긴급적으로 라이브 켰었는데 보신 분 계신가요? 시청하신 분? 네, 제가 이건 예상했어요. 온갖 언론에서 장동혁 대표 공격하겠다. 근데 저는 사실 그냥 갔다라는 사실 자체로 그 순간적으로 기뻤고 그걸 만끽하고 싶었거든요. 시청자분들이랑. 아니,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 예를 들어서 이번에 전당대회가 잘못됐었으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 면회 얘기도 안 나왔을 거고, 그리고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 면회를 약속한 당대표가 당선이 된 것만으로도 우리 윤석열 대통령 지키는데 목소리에 힘이 실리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상당히 마음이 좋고 기쁜 마음에 긴급적으로 켰는데, 그래도 그게 한 진짜 10만 회, 11만 회 가까운 조회수가 나왔어요. 방송 이후에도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달드리고, 전 장동혁 당대표 개인적으로 지금 지도부 잘 이끌어가고 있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한동훈과 같은 세력들은 더 이상 일벌백계를 통해서 있어서는 안 돼요. 근데 이번에 보셨듯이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한동훈계나 배신자 세력들의 목소리가 확 죽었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저는 상당한 성과가 있었다. 이번 전당대회 투표로 인해서. 그리고 김민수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도 워낙 또 현장에서 활동해 주셨고, 지난 겨울부터 같이 연사해 주셨고, 또 제가 지난 겨울 연사했을 때 뭐 장동혁 당대표 같은 경우는 서울 여의도 때도 뵀고 그 대전에서도 뵀어요. 근데 같이 이렇게 현장에서 연사하면서 온기를 나눴던 그 겨울, 추운 겨울 같이 온기를 나눴던 당대표이시기 때문에 저는 더 응원을 하게 되는 거죠.
진짜 추웠고 연사하는데 막 힘들고 했는데 이렇게 의원이 와줘서 같이 하면은 기분 좋고, 김민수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도 같이 그때 교류하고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응원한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겨레나 이런 경향신문에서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 면회한 거 가지고서 뭐 내란당이다 하는데 내란당이다 뭐 이러는데 이 니들이 얘 내란이니까 그게 밝혀지고 있으니까 지금 역전 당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여론조사 많이 참여해달라고 했는데 저도 잘 믿지는 못합니다. 여론조사 솔직히 잘 못 믿긴 하겠어요. 아니 이게 믿을 수 있는 건가? 맨날 뭐 참여하려고 하는데 이게 실제로 되는 건가? 근데 제가 봤을 때 진짜 김현지 관련된 이슈랑 그 국토부 차관이 대놓고 유튜브 생중계로 사과한 거 아세요? 이런 거 여론전 하는 데는 솔직히 유튜브나 SNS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 안에서 실제로 사퇴의 압박이 주어지고 김현지 계속 파헤치고 파헤치고 파헤치는 게 그게 점점 쌓이고 쌓이고 퍼지고 장기간이 지속화되다 보면 이런 여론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 김현지 국정감사 출석이 필요하다라는 여론조사가 61%나 됐겠습니까? 점점 알리고 야 이렇게 나오라고 하는데도 안 나와? 근데 심지어 변호인단 관련까지 있어? 이재명 친형과도 관계가 있어? 이러면은 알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았고요. 또 하나는 사법독재 이런 것들을 전 사실 이것만 많은 사람들이 대법관 22명을 한 명이 임명한다는 게 독재 아니에요? 독재 이게? 이것만 보더라도 독재다. 진짜로. 재판 재개해야 돼요. 퇴임 때가 아니라 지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퇴임해서 하면 무슨 의미인데? 아니 퇴임해서 재판 재개하면 의미 있어요? 저는 아무 의미 없다고 봐요. <laughs> 아니 애초에 이런 재판 받는 사람이 대통령 된 게 문제고 재판 받던 건 받아야지. 그리고 법리상 아무 문제 없다고 법원장들도 얘기를 하는데 법원장들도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하잖아요. 재판 재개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재판 재개해야지. 이거 자체가 문제라는 거죠. 이거를 알아야 되는 건데 국민들이 모르고 개딸들은 그냥 저기 이재명 수령님 좋다고 하고 있으니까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설득을 많이 해야 돼요. 방송도 방송이고 뭐 여러모로 방송 이렇게 영상 통해서도 영상이지만 그냥 실제로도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조금 이렇게 쿡쿡 찔러가지고 야 진짜 이건 아니지 않냐 얘기도 해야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같이 그러니까요. 같이 나중에 또 그런 기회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을 이제 좀 정기적으로 시간 정해서 11월 중에는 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영상 위주로 만드느라 한동안 원래는 라이브 방송 위주로 정기적으로 했었다가 요즘에는 이제 영상을, 왜냐면 이게 김현지 영상 만들었는데 한 100만 회가 나왔고 동영상으로는 한 50만 회, 쇼츠로는 한 100만 회 넘게 나온 게 있고 100만 회 가까이 나왔고 또 합치면은 100만 회가 넘거든요.
일단은 이거 이슈화 하려면 라이브 방송 우리가 아는 사람들끼리 얘기하는 거는 물론 좋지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려면 쇼츠를 빨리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제 쇼츠 보신 분들 아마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 제 쇼츠 보신 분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는 알려야 돼요. 일단 알리는 게 목적이었어요. 알리는 거. 저도 물론 라이브 방송하면 이렇게 소통도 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분들이랑 소통하는 걸 더 좋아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라이브 방송만 했었어요. 거의 영상도 안 만들고 라이브 방송 이렇게 채팅 있고 생각 공유하고 진짜 이렇게 채팅 쳐주신 것도 얼마나 감사해요. 민주당이 내란죄, 윤 대통령님 내란죄 아니다. 제명이 정치보복. 그러니까요. 맞아요. 멸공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감사한 거고. 공영방송 끝나간 베네수엘라 스타일. 인스타도 많이 봐서 선동이 잘 안 먹힌다. 민주당이 내란 맞습니다. 예, 그래서 라이브 방송도 제가 밤에 방구석 라이브 킬 수 있으면 또 켜고 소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지금 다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저는 이제 이 정도에서 오늘 전달드릴 짧은 세 가지 사안들 말씀을 드렸고, 또 기쁜 사안, 긴급적인 사안 있으면 방구석 라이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 앞으로 정기적으로 뭐 40분이든 1시간이든 라이브 방송 통해서 뵙도록 하겠고, 정말 양질의 영상으로 쇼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지금 좀 많이 도움이 될 거라는 판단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보이고 있고요, 눈에. 그래서 감사드리고, 이상 이대남의 우회전이었고요. 우리 힘냅시다. 가능해요. 진짜 이번에 좋은 결과 있었잖아요. 여론조사 이거 역전한 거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 막 10%대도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진짜. 확실하게 가야 돼. 윤석열 대통령 지키고 민주당이랑 싸우고 내부 총질자들 보내버리고. 예, 감사합니다. 쳐낼 인간들 다 쳐냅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